자, 국토 최서남단 가거도에 도착했습니다.
가만!
그 가거도가 있잖아요.
네네네.
이제 정말 시즌 시작입니다.
네네.
요게 딱 12월 첫 주부터 고기가 오늘 내일 터질 것 같아요.
네네네. 오늘 내일.
아, 불안합니다. <laughs>
오늘 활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아, 그래요.
완장 채우세요, 완장.
아, 그렇네요.
아하.
아, 이것도 차야 되나?
아, 직접 나오시네요. <laughs> 왜 이렇게 활력이 넘치세요?
주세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불안하네. 이거 연기 난다.
<laughs>
오늘은 잡을 거야, 몇 마리.
저거 또 온다, 또 온다.
어이구, 온다, 온다.
저거 또 온다, 또 온다.
어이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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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아, 온다, 온다. 감성돔이 있었나, 원래?
저거, 저기 재물이야.
보고, 예, 저거 보고 나서 그죠?
저기다가 배지를 받쳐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아, 틀림없습니다, 오늘은.
잘 나올 것 같습니까?
예. 어제 잠깐 나갔다 온 친구들이 다 비린내 맡고 왔어요.
자, 황금 배지 기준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비건 대결하겠습니다.
천천히 해도 되는구만.
가거도에 맞게 4자 이상 중에 한 명에게 황금 배지.
네. 예, 좋아요.
그리고 가거도에서 세운 도시어부 감성돔 기록 박진철 프로의 52cm를 경신하면 또 하나의 황금 배지.
우와. 진철 형님이세였어요?
그냥 5자 잡으면 두 개네, 바로.
어제 잡으면 두 개죠.
아, 그러네.
그리고 조각상도 가져가는 겁니다.
트로피랑.
오늘 낚시에 못 잡는다고 배지 뺏지 않겠습니다.
오!
못 잡는다고 배지 뺏지 않겠습니다.
오!
높이 지도.
그건 왜 그러지?
대신 팀 대결하겠습니다.
어?
팀 대결?
팀 대결?
사실 희극인들과 함께 후발대로 왔는데 비희극인들 이길 수 있다.
예. 아, 이길 수 있지.
아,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니, 바람 잡으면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야? 아, 그러면 하는 거 아니야?
3대3으로 붙자!
예.
손목의 대결로 붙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 아마추어가 간혹 프로도 이깁니다.
아, 그런 경우는 있는데 드문 경우죠, 드문 경우.
오늘 또 선상이니까.
아, 너무 좋아하십니다, 지금. 팀전에서.
<laughs> 이길 수 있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아주 드문 경우죠. <laughs>
선상이니까 5대5예요.
역시 역시 수근이야.
5대5야, 선상.
맞아, 선상은 5대5예요.
자, 배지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 배지 없어요?
본인 배지를 희극인이 비희극인에게 주는 거예요.
아, 주는 거다.
아, 저희 예를 들어도 그렇게 들어주지
아우, 좋아.
그렇지, 또
마세요. <laughs> 왜 예를 들어도.
결국 뺏기는 거네.
연고전이 하면 고연전 해준단 말이야, 중계할 때.
만약에 희견이 이기면 비희견이 희견인한테 드리는 거야.
오케이.
자신만만하네?
오케이.
좋아.
땄네, 땄어.
오케이.
아, 너.
희극인 팀에서 조건 하나 걸었습니다.
응? 뭐 잡아달라고?
한쪽 발 들고 하래요.
아니 고기 잡아달라는 게 아니.
뭐 잡아달라고?
한쪽 발 들고 하래요.
아니 고기 잡아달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아니지.
그건 아닌데.
대결인데.
진짜 무시하는 거예요.
뭘 그래, 뭘.
한쪽 다리 들고 낚시하는 거예요.
와, 큰일 나요. 큰일 나.
아, 나 정말.
예.
자, 선장, 사무장 부르지 마세요. 이 팀.
저 팀은 불러도 되고.
아, 우리?
네, 이 팀 불러도 되고. 그거 말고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아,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리 뽑기 하겠습니다.
자리는 그냥 일으키는가 그러면?
자리 있구나.
알아서.
이렇게 해서 내부 전쟁.
내부 전쟁이죠.
네, 내부 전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안 죽습니다.
자,
개인전으로라도. <laughs>
각오 한 말씀 하시죠.
3일간 즐거운 낚시를 오랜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활력이 좋으시니까 부담스럽습니다. 자, 파이팅 한번 출발하시죠. 자, 여기는 희극인 팀인데 여기는 뭐라고 불러야 돼요?
여기, 저기.
어디요?
비극인.
여기는 중구난방.
비극인 좋다. 비극인.
희극인 좋네요.
비극인?
비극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 형들한테.
가거도 희극인 비극인 도시어부 화이팅!